사고가 나면 가해자도 피해자도 보호받지 못하는 시장입니다. 불법 외국인 노동자, 무면허 청소년, 그리고 명의를 빌린 라이더들. 이들은 대부분 보험 없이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고가 나면 책임을 피하기 위해 현장을 이탈하고 피해자는 보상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 피해는 특정 개인에게만 머물진 않습니다. 음식을 준비한 식당 사장님도, 배달을 받은 고객도, 그리고 도로를 함께 쓰는 합법 라이더까지 법적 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입니다. 최근 생활물류법이 통과되면서 합법적으로 등록된 라이더들에게는 유상운송보험 가입이 의무화되었지만 <clears throat> 문제는 애초에 이 제도 밖에서 활동하는 라이더들입니다. 명의를 도용하고 불법 체류 신분이거나 면허 없이 대포 바이크로 이동하는 이들은 제도 바깥에 있으므로 법이 적용되진 않습니다. 결국 바깥에서 움직이는 사람을 제도 안에 장치로 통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피해는 합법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에게 돌아옵니다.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만 살아남는 구조, 그 자체가 이 시장의 가장 큰 위협입니다.